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이제는 하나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함께 귀한 은혜를 나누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여러 가지 단어들 중에 교회라고 하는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교회. 우리가 함께 모여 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교회라는 단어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리는 분들, 이렇게 모여서 함께 마음을 나누고 뜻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든든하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입니까? 여기서 혼자 이렇게 예배한다면 얼마나 쓸쓸한 예배가 되겠습니까? 함께 나와서 예배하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온라인으로 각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한 마음으로 예배 드린 우리는 한 교회인 것입니다. 이렇게 든든한 서로를 향해서 우리 함께 좀 감사의 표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옆 사람을 향해서 옆에 있어줘서 감사합니다. 한번 인사할까요?
네, 정말 옆에 있어줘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렇다면 교회란 무엇일까? 오늘 좀 그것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교회가 무엇이라고 우리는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사실 우리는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주 듣는 말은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이런 말들을 우리는 많이 듣곤 합니다. 맞는 말이죠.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그런데 단지 사람이라고만 해서 교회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믿는 사람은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그렇기도 하고 또는 아닐 수 있기도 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믿는, 신실하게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이 모여서 한 몸을 이룬 공동체, 그것을 교회라고 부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어 라고 하지만 이 교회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다면 교회의 구성원으로 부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의 신도의 공동생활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이 이 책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교회를 나오고 말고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서로 교제를 하고 있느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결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믿는 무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전을 중심으로 눈으로 보이게 모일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다른 그리스도인이 몸으로 옆에 함께 있다는 것은 신자에게는 비할 수 없는 기쁨과 힘의 원천입니다. 라고 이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 되는 것, 그 무엇보다 소중하고 특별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간다고 말씀하는데 그것은 혼자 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서 함께 지어져 가는 존재라고 말씀하는데요. 그렇지만 우리는 원래 하나가 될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11절 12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1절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오늘 보면 11절에서 시작을 하는데 그러므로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제 생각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므네모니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뜻은 기억을 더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고민해라는 것이 아니고 지금 원래의 너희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기억해내라 라는 뜻으로 그러므로 생각하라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어떠한 존재였다고 11절 12절을 말씀합니까? 우리 11절 12절 보면 첫째로 육체로는 이방인이었습니다. 둘째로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였고, 셋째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였고, 넷째 이스라엘 밖의 사람이었고, 다섯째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서 외인이었고, 여섯째 세상에서는 소망도 없고, 일곱째 하나님도 없는 자였습니다. 이만큼 절망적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나였었다는 것을 기억해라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떠나 살던 나의 모습을 내가 떠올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부터 우리는 철저히 고독하고 외로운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렇게 이방인이요, 할례받지 않는 자요, 이스라엘 밖에 있는 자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벗어나 있는 사람들끼리 모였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난장판이 되겠습니까? 얼마나 심각한 여러 가지 불협화음이 나오겠습니까? 자기 생각으로 가득한 우리가 그 모임에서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할례라도 받아서 할례를 통하여서 하나님 저는 할례 받았습니다. 또는 구약으로부터 오는 전통들을 그대로 지키면서 저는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무언가 하나님 앞에 비벼볼 만한 것이 전혀 없는, 우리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철저히 우리는 참 낙오자였던 존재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었고요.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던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므네모니오 기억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는 절대 교회가 될 수 없는 존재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가 하나가 된 것입니다. 그런 우리가 교회가 된 것이죠. 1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3절의 말씀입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교회가 될 수 없었던 우리를 교회 되게 하신 것은 그리스도의 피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합니다. 우리가 가진 능력으로, 우리가 가진 생각으로, 우리가 가진 어떠한 조건으로 우리는 교회를 이룰 수 없고 오직 그리스도의 피로서만이 가능하다고 오늘 말씀합니다. 오늘 13절에 보면 시작을 이제는 이라는 단어로 시작하는데요. 이제 헬라어로 νῦν δή라고 합니다. 뜻은 그러나 지금 당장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지금 당장.
그러나, 여기서 시작하는 것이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런 이런 존재였지, 그러나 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원래 구제받지 못하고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지만 그러나, 이제 13절부터 반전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바뀌었다는 것이죠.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는데 하나가 될 수 있는 존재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점차 점차 바뀌어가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이미 우리는 바뀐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뉘니데, 지금 당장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일어나는 당장의 변화, 바로 우리가 하나가 되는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것이 먼 미래에 점점점 이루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가까워지게 되었고요. 우리가 서로를 가까이 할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안에 흐르고 있음을 확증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반대로 이야기해보면 우리가 가깝지 않다면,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고 불협화음이 일어나고 다투고 있다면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피는 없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피가 역사한다는 것을 증명하려면 우리는 이미 가까워진 상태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십자가를 믿습니다. 나는 구원을 믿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습니다. 라고 하지만 내가 당장 옆에 있는 사람과 하나 되지 못한다면 그것은 거짓된 고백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가까워진다는 것 참 어려운 일입니다. 나의 노력으로 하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내가 무언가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런 존재들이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피밖에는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들 수 없습니다. 나는 내 방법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상대방에게 보통 제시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상대에게는 그것이 맞지 않을 수가 있겠죠. 자기 방식이 옳다고 한다고 해서 그것이 상대방에게도 옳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솝우화 중에서 여우와 두루미 잘 아시죠? 여우와 두루미. 서로에게 자기가 잘 먹는 그릇을 주면서 먹어보라고 이야기한 여우와 두루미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자기가 가진 최고의 것을 상대방에게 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지만 때로 그것이 상대방에게 그것만큼 곤혹스러운 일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나는 내가 가진 최고의 것을 줬는데 왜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 방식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것이 우리는 필요한 지혜라고 이솝우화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하지만 또 상대에게 이렇게 내 방식을 맞춰주기를 기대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죠. 상대방의 방식에 맞게 맞춰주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조건과 상대방이 이해하는 것, 상대방이 요구하는 것을 내가 잘 들어줄 수 있는 것, 이것 또한 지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지혜를 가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텐데요. 이것도 이제 중간 정도 단계입니다. 중간 정도 단계에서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종 단계에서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되었냐면, 나는 이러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상대방이 나에게 불편한 것을 준다 하더라도 그것을 지혜롭게 받아들이고 극복하는 사고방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맞지 않는 것을 줄 때, 이건 이렇게도 할 수 있어. 그렇지. 나는 이것이 맞지 않았지만 내가 이렇게 바꿔볼게 라고 하는 좀 더 적극적인 변화를 나에게 요구할 수 있도록, 상대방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그러한 변화를 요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에게 딱 맞춰줘야지 라고 하는 것은 분열만 일어날 뿐이죠. 우리는 이런 열린 사고방식을 누구에게 배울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 우리는 이러한 사고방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세리와 창녀들, 죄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십니다. 그들의 그런 모습, 그들이 가지고 있는 밥그릇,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활 모습으로 찾아오시고 다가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치 죄인처럼 십자가 위에 처형을 당하셨죠. 그리스도의 피란 바로 죄인의 신분으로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그의 보혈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의 피만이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는 열쇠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 모두를 이해할 수 있는 여유와 넉넉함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낮은 자리까지 오셔서 그걸 이해시켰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허물과 실수를 이해하고 덜어내고 또 그것을 완전하게 덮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보혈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그렇게 하나가 될 수 있는 우리 충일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하나가 돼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는 왜 그렇게 하나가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왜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 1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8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왜 하나가 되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홀로 완전하고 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제 나아간다는 단어가 헬라어로 프로사고게라는 단어입니다. 프로사고게, 들어가는 것을 허락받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18절에 아버지께 나아간다고 할 때 이 프로사고게라는 단어는 들어가는 것을 허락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감을 허락받기 위하여서는 우리가 한 몸을 이루고 함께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곳에 나아올 때에 분열되고 나뉘어진 상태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아버지께 나아갈 때에 들어감을 허락받는다. 그것이 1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하여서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지 못한다면 아무리 많은 예배, 아무리 많은 섬김도 소용이 없습니다. 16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죠. 또 십자가로 이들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바로 한 몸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한 몸이 되게 하고 또 우리가 서로 한 몸이 되게 하는 것, 그것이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한 몸이 아니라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한 몸이 아니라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 안에 없을 수 있습니다. 교회이지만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고 분열한다면 아무리 십자가를 외쳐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무서운 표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나의 믿음, 나의 신앙, 내가 정말 하나님께 잘 믿어야지, 나만 잘 믿으면 돼 라고 하는 그 말, 나만 잘 믿으면 돼 라는 말은 정말 틀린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잘 믿어야 돼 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로 믿음의 발전 속도, 믿음의 성향, 믿음의 색깔, 특색 다 다릅니다. 같을 수가 없습니다. 은혜의 정도, 받은 경험들, 서로 갖고 있는 말씀의 이해도 전부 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같은 모양으로 간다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을 매일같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서 매일같이 끊임없이 우리는 인간적인 노력으로 하나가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임하여져서 그것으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봉사를 하게 되고 교회의 사역을 감당하고 하게 되면 참 많은 문제들에 직면하게 되는데 대부분은 관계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서로의 성격의 여러 가지 다른 점, 아무리 좋은 사람들끼리 모여도 여러 가지 불화와 불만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부부 사이라도 서로 함께 그렇게 살면은 서로에게 어려운 점들이 생기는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멀리 있을 때는 모르던 것이 가까이 있게 되고 자주 만나게 되고 봉사를 섬기게 되면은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약점들이 보이게 되고요. 저렇게 행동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저렇게 말을 안 했으면 좋았을 건데 라는 것이 자꾸 자꾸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입하게 되면은 내 마음속에 장벽이 조금 조금씩 생겨나게 되죠. 그러면서 점점 멀어지게 되고 나눠지게 됩니다. 이것이 문제는 나는 그 사람과 연합하여서 교회를 이뤄야 되는데 나는 특정 사람들과만 만나게 되고 내 마음에 맞는 사람들과만 만나게 된다면 그것은 교회라고 부르기보다는 그것은 그냥 마음에 잘 맞는 사람들끼리 모인 동아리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교회가 되기 위하여서는 어떤 사람이든지 그리스도 십자가로 하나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한 몸으로 묶여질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우리는 내 힘으로 극복할 수 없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하여서 내가 상대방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해를 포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그냥 저런 사람인 것이죠. 내가 뭔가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저 사람이 평생 걸어왔던 그 사람의 모습을 나는 바꿀 수 없습니다. 바꿀 수 있는 건 뭡니까? 나를 바꿀 뿐이죠. 나는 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나도 나를 바꿀 수 없죠. 나도 나의 성격과 나도 나의 모난 부분들을 나도 심지어 바꿀 수 없는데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그것을 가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정말 십자가의 능력이 있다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으로 그것은 정말 불가능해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 21절, 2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1절, 22절 말씀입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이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진정 우리 교회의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따로 떨어진 존재들이 아니고 묶여있는 존재들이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서 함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나는 그리스도의 성전입니다. 나는 성령의 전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나는 이라는 표현보다 우리는 이라는 표현이 맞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서 함께 지어져 간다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각각 개별적으로 지어져 가는 것이 아니고요, 함께 지어져 가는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함께 지어져 가는 존재가 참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참 교회인 것입니다. 옛날에 저는 이제 만화 영화를 많이 보면은 옛날 만화 영화들의 대표적인 특징이 뭐예요? 합체 로봇이죠. 합체 로봇.
네, 여기저기 막 로봇들이 합체를 해서 큰 로봇이 됩니다. 막 이렇게 옛날에 뭐 이렇게 사자들끼리 모여서 합체하는 것도 있었고요. 뭐 별의별 그런 합체 로봇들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지금 드는 생각이 궁금한 게, 조종사가 5명인데 어떻게 한 로봇으로 합체해서 한 몸처럼 움직일 수 있을까? 이게 제가 문득 들은 생각이에요. 어떻게 각자 다르게 5대의 로봇가, 보통 5대잖아요, 로봇가. 5대 로봇가 각자 몸통, 머리, 팔, 다리 이렇게 해서 5대를 이루는데 각자 다르게 막 조종하다가 합체가 돼요. 그런데 조종사들이 어디 한 명만 남아있고 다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 안에 다 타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중에 누가 한 명만 조종하고 나머지는 구경만 하는 것이 아니라 보면은 다 같이 뭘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정말 딱딱 맞아떨어지는 것. 저는 그게 우리 교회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같은 생각, 같은 마음, 같은 뜻. 그것이 교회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처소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래서 마치 돌담과 같습니다. 성벽을 보면은 한국식 성벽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유는 저렇게 다양한 돌들을 저렇게 각지게 자르는 것이 아니라 원래의 돌의 모양을 그대로 활용하면서 성벽을 짓고, 그래서 그것을 훼손하지 않고 무너뜨리지 않고 지었기 때문에 훨씬 튼튼하다고 합니다. 각지게 잘라버리고 딱 그 모든 것이 정형화된 상태로 벽돌을 짓게 되면 금방 무너지는데, 지금 보신 사진처럼 저렇게 벽돌을 짓게 되면은 엄청 튼튼하고 단단한 그런 성벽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우리는 서로 모양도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크기도 다릅니다. 우리는 성격이 다르고 삶의 모습이 다릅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튼튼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단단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 같은 똑같은 존재였고 똑같은 인생이었고 똑같은 성격이었다면은 도리어 큰 환난이나 큰 위협에서 도리어 쉽게 무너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에서 강한 사람이 또 나서서 하고, 저런 문제에서 또 어떤 사람이 나서서 하고, 이런 각자의 자리에서 그런 어려움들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각자의 모양을 하나님께서 다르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다르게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튼튼하게 지어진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그것이 튼튼하지 못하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똑같이 만드셨겠죠. 하나님이 만드신 의도와 목적이 이렇게 똑같이 만드는 것이었다면, 그걸 더 완벽하게 만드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지금 우리가 나누어져 있는, 다르게 되어 있는 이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고 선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 저 사람은 이상하고, 저 사람은 나보다 뭔가 작은 것 같고, 저 사람은 뭔가 믿음이 불확실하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서 더 완벽하고 완전한 교회를 이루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서로를 향하여서 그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위로가 되어줄 때에 우리는 더 단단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뭔가 서로에게 도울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마치 완벽한 사람들만 여기 앉아 있다면 그것만큼 불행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서로 도울 것이 없고 하나가 될 일이 없습니다. 서로 한 명 한 명이 완벽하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죠. 각자 집에서 그냥 자유롭게 생활하면 됩니다. 근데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은 우리는 불완전하고 우리는 연약하고 나 혼자서는 힘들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져서 우리는 혼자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정말 한 명도 낙오되지 않도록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살펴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바라볼 때마다 서로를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서로를 바라봐야 되고요. 하나님께 예배할 때마다 서로를 봐야 되고, 하나님께 찬양 드릴 때마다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관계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균형을 이룰 때에 진정한 교회로, 건강한 교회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만들어져 갈 것입니다. 그럴 때 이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우리는 친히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함께 나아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감을 허락받는 진정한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우리 충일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